혹시 아침마다 혈압이 백오십을 넘고 식후 혈당이 백팔십 이상 나오시나요? 그렇다면 지금 혈관이 망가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혈관이 딱딱해지고 좁아지면 고혈압과 당뇨는 함께 악화됩니다. 무섭게도 이 상태가 오래가면 심근경색, 뇌졸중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단 칠 일만 이 루틴을 따라 하시면 혈압과 혈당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컵, 그리고 오 분 목 어깨 스트레칭. 식후 십오 분엔 집 주변을 이십 분 걸으세요. 저녁은 탄수화물을 줄이고 단백질과 채소 위주로 드시면 됩니다. 이렇게 칠 일만 해보세요. 혈압이 내려가고 혈당이 안정되는 변화를 몸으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. 오늘이 가장 젊은 날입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세요. 그리고 더 많은 건강 루틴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